카불에서 아프간 부통령을 노린 폭탄 테러가 발생했다고 에이에프피통신이 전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수도 카불에서 암룰라 살레 제일 부통령이 탄 차량을 노린 폭탄 테러가 일어나 열 명이 숨지고 열다섯 명이 다쳤다고 아프가니스탄 내무부가 전했습니다. 살레 부통령은 경미한 화상만 입은 것으로 전해졌으며 이번 테러 공격의 배후에 어떤 조직이 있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영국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임상시험이 부작용 발생으로 일시 중단되었다고 비비씨가 보도했습니다. 영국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와 옥스퍼드 대학 연구진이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후보 삼 상 임상시험이 임상시험 참가자의 부작용 호소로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와 옥스퍼드 대학이 개발 중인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최종 성공 가능성이 높은 후보라는 평가를 받아왔으며 일 단계와 이 단계 임상시험에 성공하면서 시장에 나올 첫 번째 백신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가 높았습니다. 러시아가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는 시리아를 돕겠다고 선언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전했습니다. 러시아 부총리는 미국의 경제 제재를 받고 있는 시리아 정부가 경제 제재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십이월에 시리아 수도를 방문할 때 향후 몇 년 동안 양국 간의 무역 및 경제 관계를 위한 새로운 프레임워크를 개발하는 협정에 서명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양국은 미국의 제재에 맞서 다방면에 걸친 포괄적 협력을 강화해 나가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스 난민 수용소에서 화재가 발생했다고 에이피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봉쇄되어 있는 그리스 최대 난민 수용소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일만 이천 명 이상의 이주민이 레스보스 섬에 긴급 대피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난민 캠프 이주민, 진압경찰, 소방관 등이 진압 작전을 펼쳐 화재를 진압했으며 부상자에 대한 보고는 없었습니다. 그리스 정부는 방화를 포함하여 화재의 모든 가능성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호주가 중국 언론인 주거지 무단 수색으로 중국과의 갈등이 격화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호주가 네 명의 중국 국영 언론기자의 집에서 물건을 압수수색하는 것은 노골적인 비합리적 행동이며 언론인의 권리 침해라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 중국은 호주 언론인을 구금하고 특파원 두 명을 감시 대상으로 지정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특파원들은 중국 당국으로부터 국가안보 관련 인터뷰에 응하지 않으면 중국을 떠날 수 없다는 통보를 받았으며 이후 호주 정부의 도움으로 자국으로 돌아갔습니다.